많이 떨어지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먼저 이용 선수 부상 부분부터.
네, 이용 선수가 지금 한 7cm 정도 꼬맸어요. 꼬맸는데 안에까지 지금 두 번에 꼬맸기 때문에 상당히 좀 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비공개다 보니까 말씀을 다 못 드리지만은 그런 부분에 있었으면 분명히 세네갈 선수 두 명이 아마 퇴장을 당했을 것이다. 이용 선수와 장현선 선수한테 팔꿈치 가격을 하면서 장현선 선수도 귀 뒤에 상당히 심한 타박을 먹고 두 번째 정말 37분에 또 우리 이용 선수가 상당히 팔꿈치 각이 심하게 맞으면서 7cm랑 상당히 심하게 찢어지면서 안에 두 겹을 꾸며놓은 상황이 있었습니다. 이마가 이렇게 이마가 상당히 있는데 조금 더 세네갈 선수들 좀 페어플레이 해줬으면 고마웠을 했는데 우리 선수들이 오늘 좀 더 상당히 좀 그런 더 거친 부분에 있어서 좀 힘들었던 부분이 약간 틈틈이 세트피스 훈련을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거는 본 시합이 들어가면 워낙 스웨덴 선수들이 높이가 좋다 보니까 그러면 우리는 높이에 있는 선수들을 우리가 상대를 어떤 세트피스 할까 그런 훈련도 하고 있습니다.
왼쪽 이마요, 왼쪽 이마.
세네갈이 아프리카에서 가장 강한 팀으로 우리가 간주되는데 소득이 있었다면 혹시 어떤 소득이 좀 있다고 보시나요?
네, 일단 세네갈은 스웨덴하고 같은 사사를 쓰지만 완전히 다른 플레이 스타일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세네갈이 갖고 있는 스타일보다는 우리가 스웨덴하고 하는 플레이를 갖고 가상 스웨덴을 갖고 우리가 경기 운영했기 때문에 조금은 좀 경기력에 있어서 차이점이 좀 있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네갈에 있는 선수들이 워낙 스피드가 좋고 파워도 좋고 신장도 좋다 보니까 우리 선수들이 1대1 개인 마크할 때는 상당히 힘든 부분이 있었다. 뭐 잘 아시다시피 리버풀에 있는 마네 선수나요? 제가 이름은 다 기억 못하지만은 지금 프랑스에 있는 20세 18번 사안가 뭐 이런 선수들이 양쪽에서 상당히 스피드 있는 플레이를 돌파를 많이 추구하는 그런 것을 하다 보니까 우리 선수들이 수비적인 면에 있어서 오늘 상당한 도움이 됐다. 저는 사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러시아 가시려면 한 제대로 훈련할 수 있는 게 한 4일 정도?
네.
좀 남아있는 것 같은데 우리 또 이 목표로 하고 있는 통쾌한 반란을 위해서는 어떤 부분에 대해서 남은 기간 좀 집중적으로 준비해야 될까요?
네, 제가 스웨덴 경기를 보고 와서 스웨덴 선수들의 영상을 한 10번 정도, 10게임 정도를 보고, 그 다음에 제 눈으로 직접 확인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패턴 플레이가 이제 제 머리 안이나 우리 선수한테 완전하게 인지시킬 수 있는 부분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만에 하나 방심은 하지 않고 우리가 상대가 잘하는 것을 못할 수 있게끔 어떻게든 막아내고 우리가 거기에서 득점할 수 있는 루트, 그런 것을 이제 한 3, 4일 남아있는 기간 만들어가는 시간이 남아있으니까 잘 만들면 좋은 결과도 가져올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스웨덴도 포르스베리 선수가 가운데로도 들어가고 해서 뭐 왼쪽에도 있고 가운데도 있고 그런 플레이 한다는 뭐 얘기도 있는데 혹시 그런 것도 좀 보셨나요? 스웨덴이 또 한국전을 대비해서 또 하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잘 봤습니다. 포스베리 선수가 워낙 사사이에 왼쪽 윙포드로 있지만은 왼쪽 윙포드보다는 경기 때는 섀도우 스트라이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90분을 나눠서 포스베리 선수가 사이드에 있는 건 거의 10분도 안 된다. 거의 80분은 안에 들어와서 경기를 운영한다. 그런 패턴이 지금 제가 이제까지 받는 경기 모든 경기가 그런 식으로 흘러왔기 때문에 제가 이런 인터뷰를 한다고 해서 스웨덴 팀이 제 인터뷰를 보고 바뀌지는 않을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저도 인지를 했고 이제 한 4일 정도 훈련할 수 있는 시간에 우리 선수들한테 그런 것을 잘 입히면 좋겠다, 그런 생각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 정보전을 너무 의식하셔서 정작 그 실전에서 제대로 활용을 못했기 때문에 이 월드컵 본선에서 선수들이 혼란을 겪지 않을까 뭐 그런 이야기도 있거든요.
네.
감독님의 솔직한 말씀을 좀 듣고 싶습니다.
무엇을 많이 실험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스웨덴과 경기는 월드컵에 가서 분명히 스웨덴 한 팀하고만 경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스웨덴한테 좋은 경기 결과를 가지고 오더라도 다음은 멕시코가 남아있고 그 다음면 독일이 남아있고 예선 세 경기를 어떻게 하든 다 치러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선수를 어떤 포지션에 어떻게 세워서 경기할 것인지 그거는 제 머리 안에 구상이 있는 거지 밖에서 보는 분들은 제 머리 안에 구상을 생각지도 않고 오로지 실험한다고만 다들 얘기하시는데 그건 실험이 아닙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런 선수가 쓰면서 다음 경기에 어떤 구상을 할 것인가를 미리 생각하고 염두에 두고, 그 다음에 선수 교체를 어느 타이밍에 어떤 선수를 넣을 것인가 이런 걸 다 만들어가는 과정이지, 무턱대고 실험을 하다 보면 사실은 끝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실험은 보시지 마시고요. 하나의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그리고 이 선수가 어떤 면에서 몇 분을 뛸 수 있는 선수고, 이 선수 몇 분을 뛰고 나니까 체력적으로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고, 이 선수는 어떤 선수들과 붙었을 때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고, 이런 건 제 머리 안에 다 들어와 있어야 그 상대 선수의 장단점을 파악했을 때 우리 선수도 그게 잘 대처할 수 있는 선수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을 다 실험이 아닌 하나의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정확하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얘기를 좀 종합해보면 어쨌든 감독님은 결과를 떠나서 어느 정도 테스트하는 또 의도를 가지고 경기에 임하셨고 또 예상외로 또 격한 부분이 또 있었던 것도 같은데 결국 결과는 또 골을 넣지 못하고 졌잖아요.
네.
그래서 결과만 보는 팬분들은 또 이렇게 좀 걱정하는 부분이 있을 것 같거든요. 이제 오스트리아가 끝나고 이제 진짜 결전지 러시아로 가는 상황에서 팬들에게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네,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기고 가면서 좋은 분위기 가져가면 팬들도 훨씬 더 편안하게 월드컵을 즐길 수 있는 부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사실은 우리가 F조에서는 최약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어떻게 하든 스웨덴을 잡기 위해서 우리가 몸부림치고 있고, 우리 선수들도 그것을 다 잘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어떻게 볼 포지션이나 이런 게 지더라도 상대한테 밀리더라도 우리가 결과를 가져올 것인가 이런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 지금 또 만들어가는 과정, 이제는 일주일 뒤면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게끔 힘을 많이 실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도 또 국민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고, 우리 또한 이기고 싶고 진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주고 싶고 하지, 절대적으로 그냥 월드컵을 어떤 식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믿고 좀 더 응원을 해주시고요. 스웨덴전은 우리가 꼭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게끔 열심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러시아 가는데 감독님한테도 첫 번째 월드컵이잖아요. 마음이 좀 어떠신지, 좀 많이 기다려지는지 궁금해요.
네, 제가 월드컵 감독을 이제 하고 난 다음에 진짜 본선 무대를 밟을 수 있는 시간이 거의 다 다가왔고요. 이제는 저부터라도 좀 마음의 안정을 더 여유를 찾고, 제가 긴장하고 불안해하는 모습보다는 제가 더 여유롭게 표현을 하면서 우리 선수들한테 자신감을 심어주면서 러시아 땅을 밟는 순간부터 우리가 하나 돼서 잘 준비할 수 있게끔 저도 준비할 것이고요. 저도 월드컵 첫 입성을 하기 때문에 나름대로 걱정도 많이 되고 하지만은 의연하게 잘 대처해서 팬들이 원할 수 있는 부분을 충분히 잘 할 수 있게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어차피 지금 어떤 전술적인 거나 명단이나 뭐 이런 얘기는 해주시지 않을 것 같고 좀 추상적인 얘기인데요. 팬들이 다 좋아. 근데 니네들 왜 옛날보다 이렇게 절실하게 안 뛰어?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봤을 때 선수들이 정신력이 과거의 선수들보다 부족하다고 느끼십니까? 아니면 아닌데 왜 이런 얘기가 나오는지 모르십니까? 어떤 쪽이세요?
모르겠습니다. 저 솔직히 해서 이제 시대가 많이 변했다. 시대가 많이, 많이 변하고 진짜 우리나라가 예전에 우리가 선배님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은 진짜 우리가 깡으로 뛰었다. 왜 니네들 깡이 없니? 하는데 요즘처럼 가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가 복싱이 예전만큼 우리가 빛을 못 보지 않습니까? 이거 복싱이라서 또 한 종목을 얘기해서 좀 어떤 또 비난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복싱과 우리가 요즘 흘러오는 격투기 이런 부분이 예전에 비해서 우리가 노메달 또 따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시대적으로 흘러가면서 지금 많이 약해지지 않았나. 그런다고 해서 축구에 있어서도 오로지 깡으로만 경기를 하라고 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이 인지가 되는 팬들한테 보여주는 모습이 보여져서 그런 얘기가 있을 수도 있는 것 같고요. 그러나 선수들은 그렇지 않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사실은 선수들이 경기장 나가기 전부터 라커룸에서 우리가 한 발 더 뛰고 우리가 몸을 아끼지 말고 던지자 그런 얘기를 다 하고 선수들도 실질적으로 나가서 열심히 다 하고 있으니까요. 조금 안 좋은 모습이 보인다 해서 너무 색안경을 끼고 보시지 마시고 그런 부분을 좀 더 넓게 보시면서 우리 선수들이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오스트리아에서는 경치도 좋고 공기도 좋고 해서 만족스럽다고 하셨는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러시아 베이스 캠프잖아요. 거기가 이제 근간이 되는 곳이니까 거기도 여기와 비슷하게 뭐 백야 현상도 있다 그러고 거기 러시아 베이스 캠프에 대해서는 좀 어떤 뭐 기대랄까요? 어떻게 좀 반응 보십니까요?
러시아에 있는 우리 베이스캠프는 사실 시설은 여기보다는 못합니다. 못하고 그렇지만 일반 우리 팬들은 잘 아시겠지만 생태에 있는 여름 궁지라는 피터프성이라는 발 앞에 우리 호텔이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휴식 취하기는 가장 좋은 곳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호텔 바로 붙어있는 주위에 조그만 또 저수지도 있고 호수도 있고 해서 선수들이 그 한 바퀴 산책하는데 한 20분 정도 산책도 되고, 그 다음에 길 건너자마자 바로 앞에는 또 피터프 성이 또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휴식하기에는 뭐 그만큼 좋은 데가 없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좀 곤란하실 수도 있는데 이 오스트리아 사전 캠프를 좀 목표가 100점이었으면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점수를?
시설이나 환경 이런 것은 거의 뭐 제가 볼 때는 100점에 100점을 줄 수 있지만은 우리가 이제 경기를 뛰러 왔다 갔다 했을 때 부분에 있어서는 교통편이 좀 안 좋았다. 교통편만 좋았으면 뭐 거의 만족스러운 부분이었는데 교통편이 안 좋아서 교통편이 들어가게 되면 점수가 좀 깎이지 않나, 한 80점 정도? 예, 줄 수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시설 말고 훈련 성과에 대한 감독님의 어떤 기대치.
훈련 성과에 대해서는 뭐 거의 만족하고 있습니다. 예, 뭐 90점 정도.
그러면 마무리하시면서 제일 아쉬운 부분은 어떤 게 있었나요?
뭐 지금 현재 크게 아쉬운 부분은 선수들이 아직도 피로가 누적이 많이 남아있다. 국내에서부터 시즌이 끝나고 왔는 선수들, 국내에서 이제 경기하다 온 선수들, 그 장시간 이동을 하다 보니까 그 이동에 있어서 피로가 아직도 조금 남아있다. 그래서 러시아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 선수들한테 최대한 컨디셔닝 <clears throat> 트레이닝을 해서 피로를 최적화로 만들어주는 게 가장 큰 목표라고 되겠습니다.
그 실험이 아닌 만들어가는 과정이라는 표현을 이해되는 부분이 있고요. 근데 이제 그 과정을 반복해서 이제 연습을 해야 될 시간도 필요하잖아요. 이제 러시아에서는 그런 쪽에 시간을 쓰실 것 같은데 감독님의 고민은 오스트리아에서도 마무리가 된 건가요?
네.
그럼 그 과정에 대해서?
한 80% 정도는 완전히 이제 제 머리 안에 들어왔고요. 이제 그 가서 한 20, 30% 정도를 이제 조직 훈련만 다듬게 되면 첫 경기 스웨덴의 모든 것을 스웨덴한테 막 올인해서 맞춰 들어가려고 지금 머리 안에는 거의 구상이 끝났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감독님, 감독님도 그렇고 선수도 그렇고 좀 심리적으로 스트레스가 상당한데요. 선수들이 뭐 스마트폰 이런 걸 접하지 않을 수 없으니까 감독님이 좀 뭐랄까요, 좀 경기에 뛰는 선수들의 어떤 그런 심리적 압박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하고 싶은 말씀 좀 있으신가요 혹시?
그 부분에 있어서 저도 선수들한테 핸드폰 뺏을 수도 없고, 예, 가장 그게 큰 고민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매체를 보게 되면 선수들한테 힘내라는 얘기도 있었고, 어떤 매체는 또 선수들이 한테 이제 뭐 더 분발하게끔 쓰는 언론도 있고, 뭐 다 가지각색이다 보니까 선수들도 어느 거 보면 기분 좋을 때도 있고 어느 거 보면 기분 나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선수들한테 일일이 어떻게 대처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그거는 스스로 이겨내야 될 부분이고, 저 또한 그런 거에 있어서 겸허하게 받아들이면서 이겨내야 된다. 그렇지만 워낙 요즘은 인터넷 매체가 발달되어 있다 보니까 아마도 지금 제 인터뷰하고 난 다음에도 이제 올라가면 바로 기사가 모두가 떠가지고 선수들이 이미 다 보고 확인하고 생각하고 있지 않겠냐. 제 말 한마디에 선수들이 다음 스케줄 어떻게 나올까 그거부터 아마 고민하고 있는 선수들도 있는데, 아마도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를 비롯해서 우리 선수단 모두가 의연하게 대처를 해서 스웨덴 경기를 잘하고 나면 우리 언론이나 팬들도 걱정하는 부분이 많이 해소되면서 우리한테 힘을 실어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우리가 잘 참고 참아내면서 우리 할 수 있는 거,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는 가장 그런 것을 잘 준비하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수들한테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일일이 제가 강조하는 부분은 아니다 보니까 뭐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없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뭐 한두 개 받고, 예.
두 번째 파워 프로그램 하려다가 다른 훈련 내용이 조금 바뀌셨는데 러시아로 넘어와서도 한 번쯤 더 할 생각을 갖고 계신 거예요? 아니면 여전히 유동적입니까?
어제 얘기했나요? 제가 스웨덴 갔다 와서
예.
그 파워 프로그램을 자꾸 표현을 왜 갑자기 파워 프로그램이 돼버렸고 그 데이터를 갖고 있는 것을 일일이 우리가 상세하게 설명할 수 없는 부분들을 갖고 자꾸 이게 소모전을 해야 되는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시합이 있을 때 그 기준이 있어요. 오늘은 선수들, 전체적인 선수들은 체력을 며칠 전에는 80%까지, 며칠 전에는 70%, 60%, 시합 전날은 뭐 한 40% 정도까지 이런 데이터들을 가지고 우리가 쭉 모아놨던 거예요. 그래서 훈련할 때도 우리가 그러니까 회복 훈련할 때도 GPS 차고 훈련을 다 합니다. 그런 데이터를 갖고 우리가 쭉 끌고 와서 우리 선수들이 어느 시점에 가면 지금은 힘들더라도 어느 시점에는 그 체력들이 올라오고 컨디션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걸 가지고 얘기하는데 자꾸 밖에서 그런 것을 파워 프로그램을 왜 얘기했니? 왜 그걸 또 해야 되니? 막 이런 것을 그걸 실질적으로 지금 우리 송희선 기자가 저한테 물어보면 제가 정확히 답을 주는데 외부 업자들한테 외부에 있는 체력 담당 그러니까 체력을 피지컬 박사라는 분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물으면 그 사람들이 우리 팀에 있는 체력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데 왈가왈부하는 문제에 있어서 저는 상당히 사실은 우리 선수단에 있어서 우리 코치들에 있어서 갖고 있는 생각을 흔들어 놓는다는 거죠. 힘을 실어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걸 자꾸 혼동을 시켜서 우리가 자꾸 어디에 끌려갈 수 있는 부분을 만든다는 거죠. 그게 잘못됐다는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은 그분들이 우리가 갖고 있는 데이터를 다 가지고 자기네들이 지금 왜 했느냐에 대해서 논할 수 있느냐? 저는 절대 없다고 하거든요. 저도 축구 감독 오래 했지만 상대팀이 우리나라에 만약 모 프로팀이 지금 나한테 질문을 해서 감독님 왜 이 팀은 지금 체력을 해요? 그 팀이 그 갖고 있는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했는 거지 밖에서 보는 사람은 모레 시합인데 왜 그걸 하면 안 되죠? 이렇게 했을 때는 그 팀이 갖고 가는 로드맵은 다 무너진다는 거죠. 모르는 것을 가지고 그게 맞다 안 맞다를 논하는 것은 지금 우리 대표팀 자체 코칭 스태프 자체를 신임을 안 하는 식으로 몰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긴다는 거죠. 그거는 잘못됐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고요. 우리가 그걸 그냥 뭐 여론이 그때서 우리가 오늘은 해야 되겠다, 내일은 하지 않아야 되겠다. 그건 절대 아닙니다. 그건 절대 오해를 하지 않으시면 좋겠고, 우리가 이제 그걸 쭉 데이터를 가져갖고 우리가 쉴 때도 선수들 어떻게 쉬고 수면을 어떻게 취하고 그런 까지 우리 다 체크를 하기 때문에 그걸 맞춰서 우리가 오늘은 조금 더 체력을 좀 더 줘야 되겠다. 이번에는 체력보다는 휴식, 완전 휴식을 줘야 되겠다. 이런 것을 우리가 다 가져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오해 없이 진짜 우리가 첫 경기 할 수 있는 스웨덴전에 맞춰서
이제 마지막, 예, 정재근 기자님.
뭐 역대급으로 지금 관심이 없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아무래도 이번 월드컵이 여러 가지 뭐 요인으로 인해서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감독님이 조금 뭐 오기나 아니면 진짜 한번 제대로 보여주고 싶다 이렇게 좀 축구 인기가 떨어지는 상황에서 이런 뭐 생각 같은 거나 아니면 팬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세요.
지금 뭐 보면 국내 이제 지방선거도 6월 13일, 그다음에 뭐 북미 정상, 뭐 우리 월드컵이 아닌 우리 국내에서는 다른 이슈가 너무 많은 게 지금 터져 있지 않나. 그러다 보니까 축구 팬들한테 국민들이 월드컵에 관심이 조금 떨어지지만은 이제 우리가 다가오는 18일 스웨덴전에 잘 하고 나면 그 관심도는 다시 돌아와서 훨씬 높아질 거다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건 인위적으로 팬들한테 관심을 가져달라기보다는 우리가 진짜 이고 지랄 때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진짜 좋은 경기를 갖고 할 수 있는 스웨덴전에서 모든 걸 올인해서 진짜 우리가 결과적으로도 가져오면 팬들은 예전의 붐이 더 이상 더 가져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우리 스스로 만들어간다. 예, 그래서 우리가 더 잘 준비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